안녕하세요. 2023년 1월 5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과 2023년에 들어서서 처음으로 큐티를 나누게 되네요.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모세의 출생입니다. 1절부터 묵상하겠습니다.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레위 가문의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구하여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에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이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NIV에서는 본문의 2절 말씀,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이 부분을 영어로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And she became pregnant and gave birth to a son. 그러니까 한 아이를 낳았다는 거죠. When she saw that he was a fine child. 그러니까 그녀가 봤을 때 fine child였다는 거죠. 여기서 하도 잘생겨서라고 번역된 부분은 fine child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he hid him for 3 months. 그러니까 석 달 동안을 숨겼다는 부분은 똑같고 여기에서는 잘생겨서라는 부분이 fine child라는 것을 알고 넘어갑니다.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 보겠습니다. 레위 가문에서 한 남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엄마는 하도 잘생긴 아이를 fine child를 살리기 위해 남몰래 키웁니다. 석 달 동안을 키우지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여자는 그 어머니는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고 강가 갈대 사이에 놓습니다. 마침 강가에 목욕을 하러 온 바로의 딸이 아이를 발견하고 불쌍히 여깁니다. 이것을 지켜보던 아이의 누나는 바로의 딸에게 적절한 제안을 합니다. 이렇게 모세는 건져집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봅니다. 잘생긴이라는 한글 번역은 원래는 보기 좋은 아이, fine child였네요. 믿음으로 강에 던진 아이의 가족에게 절망과 슬픔이 기쁨이 되는 순간을 목도하게 됩니다. 묵상을 돕는 질문 두 번째입니다. 나일강은 히브리 남자 아이에게는 죽음의 장소였고 그의 가족들에게는 절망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에서 한 생명을 건지십니다. 하도 잘생겨서라고 번역된 이 말의 원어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인간을 보시며 좋았더라라고 하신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눈길로 바라봤던 어머니, 갈대상자에 담긴 동생의 안전을 걱정하며 지켜보던 누나, 히브리 남자 말살 정책을 알고서도 히브리 아이를 불쌍히 여긴 바로의 딸에 의해 모세는 건짐을 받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작은 행동들을 모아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들의 헌신이 모아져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묵상하고 감사합니다. 함께 할 수 있는 교회를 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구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여 그것을 실행하는 자로 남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